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4월 4일 또 한 주가 시작이 되는 월요일입니다. 최근 시장은 약간 등락폭이 낮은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무난한 모습을 보이는데, 자, 아무튼 이번 주에 우리가 생각하면서 시장을 볼만한 내용들 간단히 정리를 하면은요. 먼저 지금 아무래도 요즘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 이게 이제 이 출구 전략이 지금 약간 좀 애매하죠, 지금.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나간 곳, 여기 민간인들 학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또 이 서방 국가의 제재, secondary 제재 관련 이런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러시아에 대한 직접적인 제재는 물론이고 러시아와 거래하는 뭐 원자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교역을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재하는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도 지금 뭐 선제 타격 관련 이런 내용들, 그래서 남북 관계가 상당히 지금 부담이 됩니다. 여기 또 이제 북한의 김여정, 남한이 뭐 심각한 위험에 직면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또 발언들. 그래서 지구촌이 지금 잠재적인 위험 요인 중국, 대만 이런 걸 고려한다라면 러시아, 중국, 북한에서 지구촌의 신냉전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는 뭐 그런 부분이 좀 조성이 되고 있죠. 그러면 만약에 이게 지금 과거의 냉전 시대로 전개되는 흐름이 되면은 참 앞으로 좀 상당히 난망이에요. 왜냐하면 지구촌 value chain, 그러니까 제품을 생산하면서 서로 교역하는 이런 부분이 완전히 붕괴되는 모습이어서 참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 지구촌 시점에서 무엇보다 이제 방산에 대한 각국의 이해관계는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죠. 그래서 최근 조정을 보이는 이제 방산 관련 전반의 주식에 대한 관심이 오늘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방산 관련주들 뭐 간단히 보죠. 이렇게 방산 관련주 하면은 뭐 지금 LIG 넥스원을 비롯해서 또는 한국항공우주, 또 휴니드 뭐 요런 회사들이 있는데, 일단 한국항공우주부터 봅니다. 한국항공우주.
요 보면은 최근에 약간 완급 조절이 보였는데 뭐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요 한국항공우주 또는 한화 시스템 또는 한화 시스템, 그리고 이제 지금 LIG 넥스원, LIG 넥스원. 사실 이 방산은요, 뭐 대한민국 모든 기업이 <laughs> 방산 기업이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 이제 우리가 국방 관련 요런 부분에서 지금 굳이 구분한다면 이런 기업들이 되겠는데, 여기 이제 중소형주, 요 휴니드, 아무래도 이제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형주들도 좋지만 요즘 뭐 주가의 변동이 중소형주에서 이제 좀 다이나믹하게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방산 관련주에서는 오늘 개인적으로는 휴니드를 한번 공략하는 게 어떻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주항공 관련 우주에 대한 부분은 뭐 방산과 직접적인 영향이 있으니까 최근 조정을 이틀간 잘 받은 제노코. 그래서 오늘 방산 관련주에서는 좀 등치가 작은 회사 휴니드 또는 제노코 우주항공 관련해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는 제가 뭐 일요일이면은 항상 이번 주에 투자할 만한 종목 몇 종목을 항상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유튜브 녹화를 한 4달락 했죠. 그래서 이것저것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종목군들 중에서 이제 그 방송을 참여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그 종목군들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시멘트 대란은 이것도 사실 유연탄 부분이에요. 러시아에서 우리가 유연탄을 대부분 수입을 합니다. 한 75%. 거리도 가깝고 러시아하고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유연탄을 러시아에서 수입하는 이게 전쟁이잖아요. 이 전쟁이니까 아무래도 원활치 않죠. 그리고 또 지금 secondary 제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얘기가 나오니까 조금 부담이 돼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산, 호주산인데 러시아산이 거의 대부분이다. 그래서 이 유연탄은 뭐냐면은 시멘트를 만들 때 유연탄이 시멘트를 1톤을 생산하려면 유연탄이 10%가 필요해요. 0.1톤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유연탄이 필수적인 거죠. 근데 이걸 러시아에서 거의 수입합니다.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시멘트 관련. 근데 시멘트 관련 여러 회사 있어요. 시장 지배력이 가장 높은 쌍용 C&E 또는 성신양회 고려시멘트, 한일시멘트, 아세아시멘트 이렇게 있는데, 그냥 적당한 거는 이제 한일. 시장 지배력은 쌍용이 가장 높지만 주가 탄력이 별로 좀 없기 때문에 한일 시멘트가 좀 적당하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시멘트에서는 요 한일 시멘트를 관심 있게 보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유연탄 관련해 가지고 이제 사실은 이제 이 레미콘이라든지, 그러니까 시멘트에다 모래 자갈 섞어 가지고 콘크리트 만드는 거, 아직 굳지 않은 콘크리트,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시멘트에는 이게 시멘트 가격 올라, 레미콘 가격 올라, 유연탄 올라, 시멘트 올라, 레미콘 올라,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시멘트에서는 한일 시멘트, 레미콘에서는 홈센터 홀딩스. 이 레미콘은 거의 대부분 이제 이 지역별 산업이다. 지역별. 왜냐하면 레미콘은 굳지 않은 시멘트에 모래 자갈 뭐 혼합제를 섞어가지고 아직 굳으면 안 되잖아. 굳어버리면 뭐 돌덩어리니까 못 쓰는 거죠. 굳지 않은 것을 이제 건설 현장에 빨리 가서 거기다 쏟아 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1시간 반 안쪽에 처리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역별 산업이다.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홈센터 홀딩스, 보광산업, 모헨즈 뭐 이렇게 있는데 뭐 그거 참조하시고, 그리고 이제 유연탄, 근본적으로 이제 유연탄 가격이 급등을 하고 특히 러시아에서 많이 갖고 오니까, 그래서 유연탄 관련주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요. 그냥 가장 뭐라 그럴까, 무난하고 그런 게 GS글로벌, 이제 종합상사죠. GS글로벌 또는 LX 인터내셔널. LX 인터내셔널은 옛날 LG상사, 이건 종합상사죠. 그러니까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LX 인터내셔널이 가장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가격적인 요런 매력에서는 GS글로벌, 그러니까 유연탄 관련해서는 이제 GS글로벌, 요 지금 2,000원대니까, 그러나 2,000원대라고 그래서 이게 뭐 펀더멘탈이 나쁘거나 이런 회사는 아니고, 유연탄, 그러니까 석탄 대체제, 요 화학에서 이제 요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백광산업 요 정도를 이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시멘트 대란에 따라서 시멘트 기업에서 하나, 레미콘에서 하나, 그리고 유연탄 관련해서 GS글로벌, 또 하나 더 석탄하고 직접 관련은 없지만 석탄 대체제 성격의 이런 화학회사 백광산업, 요 정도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reopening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 이제 reopening 관련 전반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떴다고 이제 무조건 그런 걸 따라 들어가면 안 되는데, reopening에서는 이제 그 미용 관련해서 이제 reopening 관련 기업 어제 녹화할 때 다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계속 관심이 필요한데, 펀더멘탈 대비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좀 덜 뜬 회사, 요게 이제 TNL, 이게 대부분 이제 이런 회사들이요. 이 지금 화상이라는 이게 TNL은 이제 미용 수술 또는 화상, 피부 궤양, 이런 부분들이어서 약간 치료 목적 이런 것도 있죠. 미용이지만 이제 약간 치료 목적. 이외에도 이제 GTG 웰니스, 비올 뭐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예, 그런 회사들은 이제 선별적으로 관심이 필요하고요. 특히 우리가 투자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것이, 뭐 GTG 웰니스는 이건 미용 관련 기업이야. 의료기기를 생산해서. 근데 얘는 거래 정지당했어요. 펀더멘탈이 안 좋은 거죠. 실적이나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이런 테마를 볼 때에도 기본적인 펀더멘탈을 고려한 기업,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TNL이 적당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관심, 뭐 이건 뭐 번외로 시간도 지금 뭐 8시 25분밖에 안 됐으니까 그냥 한번 관심을 가질 만한 이런 기업들. 그럼 요번에 이제 한덕수 국무총리 내정자 신정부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laughs> 정치인 관련 이런 것들은 제가 안 보는데, 근데 이제 차트를 한번 보니까 차트가 흐름이 괜찮더라고요. 시공테크라든지, 예, 아니면 아이스크림, 요거 이제 출판 뭐 교육 요런 쪽이죠. 요게 이제 한덕수 총리 관련인데, 요거는 이제 테크니컬한 투자에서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한없이 무너지거나 그럴 곳이 아니라 한번 반전이 전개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운송 장비, 요런 쪽에서는 이제 유니크라는 회사가 있어요. 펀더멘탈이 좀 괜찮은 회사. 예, 오늘 이제 월요일 아침이니까 뭐 요번 주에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종목 이렇게 각 이슈별로 간단히 종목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유니크도 지금 관심으로 가져야 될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요 정도로 하시고요. 시장은 뭐 크게 뜨거나 크게 빠지거나 하기 어렵겠죠. 주말에 미증시도 견조한 모습입니다. 또 주말에 제가 유럽 증시에서 프로서스하고 딜리버리 히어로 이런 게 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유럽 증시에서 프로서스, 딜리버리 히어로, 그러면 얘네들이 앞으로 추구하는 방향이 뭐냐? 딜리버리 히어로는 뭐 당연히 우리 배달의 민족을 인수한 물류 배달 관련 이런 기업이죠. 근데 요 식품 배달의 프로서스도 그쪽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전자결제라든지 이런 부분. 그래서 거기와 관련돼서 이제 동방이라든지 또는 저기 막 KCTC 또는 저기 막 그 한 종목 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솔 로지스틱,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테크니컬하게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한 주가 시작이 되는 월요일, 항상 우리가 up된 마음 흥분하고 이러면 이길 수 없잖아요. 항상 여유 있는 마음으로 개별 종목을 투자해도 급등주를 투자해도 항상 심리적 안정을 이뤄야지만 우리가 이 시장에서 성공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좋은 투자하시고요. 오늘 장 끝나면 또 시장 전반을 검색해서 또 내일의 관심 또는 앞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이런 부분을 정리해서 저녁에 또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